If it's a problem, I go to the bar and I shut it down. Get on my section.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여자 헬레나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차량은 포르쉐 박스터 718. 와, 신차급 컨디션을 가진 3만 킬로 주행한 차량. 와, 중고차 금액은 무려 1억 950만 원입니다.
When we leave. When we leave. I take you and you, and you and you, and you, and you and you.
와, 피디님, 이렇게 <laughs> 포르쉐 차량 저 드디어 만났어요. 그리고 심지어 뚜껑이 열리는 오픈카. <gasps> 대박 대박. 아, 근데 이거 피디님 보세요. 앞에 이거 누르면은 이거 앞에 공간 있는 거 아세요?
오, 열리는 것도 멋있어요.
몰랐죠? 아, <laughs> 근데 이거를 이렇게 쭉 열면은 우와, 이 안에 또 저 들어가라고 이렇게 방석까지 깔아주셨단 말이에요.
와, 조심하세요.
잠시만요. 으이짜 으이짜. 와, 공간이 굉장히 넓다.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무슨 그거 아니야? 반신욕기. 이렇게, 아, 덥다. 아, 여기까지예요?
네.
<laughs> 그 뚜껑을 조금 힘차게 슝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아, 피디님, 이거 헤드라이트 이거 뭐라죠? PDLS.
DLS.
<laughs> 맞아요. PDLS 이 헤드라이트. 아, 너무 예뻐요. 아우, 우리 이쁜 개구리. 아우, 개굴 개굴 너무 귀엽고요. 그리고 타이어 휠.
와,
레드 색상 캘리퍼에 포르쉐 마크 딱 들어있고 이 안에 아까 뭐라죠?
타공.
타공이 되어져 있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 와, 와.
사실 근데 난 잘 몰라. 이런 거 타공이 들어갔는지 뭔지 모르고 그냥 아, 포르쉐 죽여준다 <laughs> 이런 것만 알고 있고요. 그리고 아, 이게 크기가 그렇게 막 엄청 크진 않아요. 이게 딱 보시다시피 2인승 차량이라서 좁습니다. 근데 나는 좋아. 이쁘잖아. 그냥 이쁘면 최고야. 저는 이쁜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이 뒷공간에도 저는 처음에 이게 엔진이 이쪽 뒤에 들어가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것 보세요.
음.
짜잔! 이렇게도 공간이 있어요. 오, 뭐야?
오. 이거 워셔액이고 여기는 엔진오일입니다.
우와, 쩐다. 그리고 이 스포일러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난 잘 몰라. 그냥. 난 그냥 안에 빨리 들어가서 빨리 찍고 싶어. 그 있잖아, 여기가 구독이고 여기가 좋아요거든? 얼른 눌러, 얼른.
아, 근데 차가 진짜 너무 예쁘다. 그죠? 이 레드 시트, 아, 나 너무 가지고 싶은데. 근데 이게 차량의 옵션도 굉장히 좋아요. 뭐 열선 시트도 있고, 또 남성분들 또 이거 통풍 시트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죠? 통풍 시트까지 다 나오는. 근데 이게 옵션은 정말 많이 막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게 전동 시트가 아니야. 문제는 앞뒤로. 근데 저는 전동 시트보다 이게 더 좋아요. 왜냐면 성격이 급해갖고 완전체 한국인 그냥 나 뒤로 막 이거 왜 안 가? 근데 이 핸들 부분하고 이런 게 되게 고급지지 않아요? 가죽 부분이? 와, 쩐다. 아, 그리고 피디님 이것도 옵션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거 이름이 뭐라 그랬죠?
크로노 패키지입니다.
크로노 패키지. 맞아. 악어 이름 같아서 내가 기억을 하고 있었다가 방금 또 까먹었었는데 크로노 패키지만 들어갈 수 있는 이 시계, 그리고 귀여운 계기판, paddle shift. 여기 구멍도 뚫려 있어. 쏭, 쏭, 쏭. 아, 그리고 이 포르쉐 보이시나요? 또 포르쉐라고 하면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포르쉐는 나이가 많이 먹어서 이제 폐차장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박물관으로 간다고 하는데, 우와. 근데 이거 후방 카메라도 있나? 아니, 후방 카메라 없으면 안 되겠지? 아, 너무 후방 카메라도 뭐 잘 나오고 그냥 저는 우선은 이 뚜껑이 열린다에서도 조금 점수를 많이 주고 싶고요. 그리고 이 레드 시트는 나는 거의 한 10점 만점에서 8점은 주고 싶은 차량입니다. 와, 진짜 예쁘다. 지금 갈까요? 그냥 우리? 정신을 차리자. 깔맞춤으로 이렇게 레드 구두까지 이것도 찍어주세요. 꼭 이렇게 <laughs> 레드 구두까지 하고 하는데, 아, 시동부터 먼저 걸어보자. 우선 시동부터 걸어보고 키가 왼쪽에 있어요. 배기 한번 들려드릴게요. 들었어? 와, 이거 무슨 천둥 치는 소리 아니야? 근데 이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옆으로만 딱 돌려도 우선 기본 배기음이 우왕 하면서 뭔가 바뀌어. 이게 그리고 제로백이 4.5초가량 나온다고 해요. 이게 시속이 또 290까지 나간다고 하는데 빨리 타봐. 빨리 달려보게. <laughs> 멈춰! 멈춰! Paddle shift도 있고 이 핸들이 굉장히 예쁩니다. 구멍이 쏭쏭 뚫려 있어. 그리고 뭐 다 있어요. 뭐 블랙박스도 있고. 근데 나는 우선 시트가 너무 눈에 띄고 너무 예쁜 것 같아.
네, 또 있죠.
또
포르쉐 비싼 옵션. 아, 셀카 전용 옵션.
포르쉐, 포르쉐. 아, 나 여기서 저 셀카 좀 한번 찍고 갈게요. 응? 자, 이게 뚜껑 한번 또 닫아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렀어?
빨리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불이 들어온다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 아, 이거 보러 오고 싶다? 그리고 또 포르쉐만이 가질 수 있는 midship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아까 시동을 이렇게 방 밟는데 팝콘이 팍팍 팝콘 꼭 챙겨와. 내가 이거 한번 튀겨줄 테니까 우리 같이 한번 먹어보자고. 자, 이렇게 만나보셨는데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2018년식에 약 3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와, 귀여워. 우리 개구락지 보러 오실 분 얼른 오세요. 그리고 나랑 같이 고양이 보러 갈래? 야!